청주 중앙공원에 쪼랑말이 나타났어요. 와, 별일이야. 말 구경 좀 할게요. 이름이 뭐예요?
도토리.
이름.
영국에서 왔대요.
어디?
영국.
영국?
귀여워. 근데 엉덩이는 만지면 안 되고 여기만 돼요.
오. 이름이 뭐예요?
도토리. 도토리.
복돌이?
도토리.
도토리?
너가 너가 갖고 다녀도 되겠다.
얘가 말을 도토리라고? 음, 먼 길 왔다, 얘.
짧게 잡으셔야 돼요.
응? 먼 길 왔네. 도토리래요.
얘 몇 살이에요?
여섯 살이요.
여섯 살?
여섯 살이야? 애기 줄 알았는데.
와. <laughs> 어? 사람 손을 많이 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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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가씨 딸려, 딸려, 딸려. <laughs>
이게 너무 센데?
그치. 여자는 힘들지.
주세요. 주세요.
어.
여기 앉아보세요.
오늘 이게 그거예요? 행사?
네네네네.
어, 풀 먹는구나. 음.
귀여워.
맛있게 먹어.
귀엽다, 그치?
잡초제거.
맛있게 먹어요.
잡초제거.
도토라.
도토리.
도토리. 근데 이제 도토리 부르는 게 도토라 이렇게
도토라, 도토라.
토리, 토리라고 해요.
부르니까. 예?
토리.
토리?
네, 도토리.
도토리.
네, 근데 토리라 불러요.
아, 토리.
귀엽다, 미니말.
음, 아, 미니 말이에요?
얘는 이제 어, 팔라벨라라고 하는 좀, 좀 작은 품종이에요. 원래 이렇게. 그래서 막 사람이 타거나 그런 게 아니고, 네, 타지도 못해요.
음. 아, 애완용처럼.
승차감이 안 좋아가지고.
아니, 이게 행사로 이렇게 오는 게 너무 신기하다.
맞아.
그러니까 시에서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청주시.
어, 네네. 시에서 저희 승마장 지원해 주셔가지고, 네.
오, 신기하다.
음.